아유, 집 구석에만 있지 말고 나가서 남자 좀 만나.
오늘 나는 운명의 남자를 만날 것이다. 잘생긴 남자?
옆집에 이사 온 거지? 웬 선물을 다 가져왔대?
엄마가 가져다 드리래요.
어서 오세요.
따님인가요?
응.
오빠, 잠깐 들어왔다가.
아니야, 아니야. 다음에 다시 올게.
남자는 안에 있는 강아지한테 인사를 하는데
엄마, 오빠가 나한테 손 흔들어줬어.
헛소리 하지 말고 문이다 닫아.
나도 이제 연애를 하는 건가? 오빠 사랑해.
간장 좀 빌려줄래?
응, 잠깐만 기다려.
남자는 집안을 여기저기 둘러보는데
여기 간장.
고마워.
또 와. 이 오빠, 나 보러 또 왔네. 또 왔네.
집에 과일이 많아서 엄마가 좀 나눠드리래.
고마워.
은지는 강아지를 내려놓고 과일을 전하는데
이렇게 과일까지 챙겨주고 이 오빠도 날 좋아하는구나. 오빠, 잘 가.
여기 선물이야.
안지 얼마나 됐다고 선물까지 사왔어.
강아지 만져봐도 돼?
당연하지. 세상에 강아지 선물까지 준비했네. 이게 사랑이 아니면 뭐겠어. 그 오빠가 나 좋아하는 것 같지 않아? 아니면 왜 자꾸 우리 집에 와서 나한테 선물을 주겠어.
곧 고백하겠네.
그치? 고백하면 못 이기는 척 받아줘야겠지?
옆집 가족이 놀러와서 이야기 중인데
엄마.
은지는 점점 이뻐지는구나.
아니에요.
우리 아들은 밖에도 잘 안 나가고 집에만 틀어박혀서 걱정이에요.
우리 은지도 똑같아요.
둘 다 한창 젊은 나이에 집에만 있으면 뭐해. 나가서 바람 좀 쐬고 와.
그게 좋겠네. 너희 둘 나가서 바람 좀 쐬고 와.
남자는 깜짝 놀라는데
같이 나갈래?
좋아. 오늘 고백받을 수 있겠네.
우리 엄마가 너희 엄마한테 말했다는데 혹시 들었어?
아직 듣진 못했는데 무슨 말할지 알 것 같아.
다행이다. 싫어할까봐 걱정했거든.
아니야, 나도 좋아. 서로 좋으면 되는 거지.
맞아. 그럼 동의하는 거지?
알았어. 오빠만 받아줄게. 대신 나한테 잘해야 돼.
무슨 말 하는 거야? 난 강아지 얘기한 건데.
강, 강아지?
너희 집 강아지 임신했다며. 새끼 나면 한 마리 주기로 했잖아. 걱정 마. 나는 책임감 있는 강아지. 아니, 강아지 주인이야.
그래서 너는 강아지만 좋아하는 거야?
강아지만이라니?
당연히 나도 좋아해야지.
당연하지.
야, 너 태세 전환 장난 아니다.
손 안 잡아주고 뭐해.
은지 혼자 착각한 게 재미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뭐 이런 걸로 화를 내?
내가 괜히 화내는 거야? 밥을 먹었으면 설거지를 바로바로 해야지.
결혼 오 년 차의 이 부부는 권태기일까?
그게 그렇게까지 화낼 일이야?
됐어, 끊어.
선배, 이거 선물이에요.
승기야, 너 좋겠다. 주희가 선물을 주다니.
주희 같은 여자애 흔치 않아. 헛소리 하지 마. 그냥 동료야.
선배, 야근하느라 힘들죠? 이거 내가 직접 만든 도시락이에요. 한번 먹어봐요.
야근 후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온 승기. 조용히 안방문을 여는데 방에는 아내가 먼저 자고 있었고 그 모습을 본 승기는 서운하기만 한데. 승기야, 짐 옮길 때는 허리 조심해라.
고마워요, 선배. 땀 좀 닦아줄게요.
여보세요. 어, 자기야.
집에 택배 좀 받아줘.
나 아직 일이 안 끝났어.
자기 할 말만 하고 끄는 거야?
자기야, 내가 뭘 사왔게? 이건 좀 어색한데. 오다 주웠어.
뭘 주워?
여보, 오늘부터 그날이잖아. 내가 날개 달린 거 사왔어.
그래도 기억은 하네.
여보가 그때마다 예민해지고 불안해하는 거 알아? 그래서 내가 오래 찾아보고 샀어. 여보가 힘들어할 때 내가 뭘 해줄 순 없지만 이걸로라도 위로해주고 싶었어.
자기야, 고마워.
승기, 멋있다. 아내 그날까지 챙겨주는 신랑 얼마나 될까?
얼른 저녁 먹자. 빨리 손 씻고 와. 여보가 좋아하는 감자볶음 했어. 맛있겠지? 내가 밥 퍼올게.
전에 여보가 물었었지? 더 좋은 사람 만나면 흔들리겠냐고. 지금 확실히 말할게. 난 안 흔들려. 됐어. 집에 가서 먹을게.
아.
여보 기다리다가 잠들었잖아. 나 저녁도 안 먹었는데 우리 치킨 시킬까? 치맥 먹자.
나 킹크랩 먹고 싶은데.
여보, 미쳤어?
그때 잠만 자던 게 아니었구나?
내가 닦을게. 그만해. 뭘 이렇게 많이 샀어?
여보가 킹크랩 먹고 싶다 했잖아. 이거 러시아에서 바로 날아온 킹크랩이야.
난 그냥 농담이었는데 진짜 준비한 거야?
응.
나 진짜 결혼 너무 잘한 것 같아. 사실 사랑이란 언제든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는 있지요. 하지만 지금 당신 곁에 있는 그 사람이 바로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이천일 년 여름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궜던 엽기적인 그녀 중국 버전 지금 시작합니다.
엄마 말 좀 들어. 그 아가씨 한 번만 만나보라니까.
아, 싫다고. 내 나이에 무슨 맞선이냐고.
만나나 봐.
싫어요.
견우야.
아, 몰라. 안 할 거니까 엄마 맘대로 해.
야, 지연아.
바닐라 라떼 나왔습니다.
혹시 둘 다 바닐라 라떼 시킨 거야?
아, 먼저 드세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너는 무슨 일 해?
우리 집이 부자라서 논다고 말하면 기분 나쁘겠지? 일이라고 할 것도 없어. 그냥 엄마 도와서 청소 일을 하고 있어. 너는?
내 신분을 말하면 이 애가 부담스럽지 않을까? 그냥 운전기사야. 남의 차를 운전해.
둘은 다음을 기약하고 헤어졌다. 그녀는 견우와의 약속을 잡고 한껏 들떴는데
아, 내 얼굴 왜 이렇게 푸석푸석해졌지?
엄마가 너 술 작작 먹으라고 했지?
괜찮아. 이 미백 크림 바르면 돼. 피부톤을 밝게 해주고 미백과 잡티 개선을 하면서도 촉촉함을 유지해줘.
그냥 술을 끊어 이거 사.
견우야, 여기.
어, 오래 기다렸어?
급정거한 벤치에서 누군가가 내리려는데
견우야, 여기서 뭐해?
친구야?
견우는 당황하며
사장님 이제 그만 좀 괴롭혀요. 그만큼 부려먹었으면 됐잖아요. 월급도 조금밖에 안 주면서 왜 자꾸 따라다녀요? 또 따라오면 신고할 거예요. 야, 너 미쳤냐?
저 사람이 널 괴롭히는 거야?
괜찮아.
또 괴롭히면 나한테 말해. 내가 반 죽여줄게.
터프한데?
견우야, 미안해. 나도 어쩔 수 없는 여자인가 봐.
고마워.
둘이 잘 어울리네.
지연아, 여기서 뭐해?
네가 여기서 왜 나와?
친구야?
안녕.
뛰어.
어디 갔었어? 엄마가 말한 맞선 신경 좀 써.
알았어, 알았어.
그 남자 정말 잘생겼어. 진짜 괜찮아. 너무 따지지 마.
그래, 그냥 빨리 끝내버리자. 안녕하세요. 사실 제가 좋아하는 남자가 있는데.
저도 좋아하는 여자가 있어요.
맞선 상대가 견우 너였어?
이 둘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